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려 두 병의 위스키를 뚜따해서 마셔볼 건데요. 제가 예전에 리뷰 영상을 찍었었던 요 로얄 에스알 영상 기억하시나요? 친구한테 로얄 십오 년 블루를 선물 받고 나서 좀 십오 년은 뚜따하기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풍물시장에 가서 이 에스알을 오만 원을 주고 구매해서 마셨는데요. 그때 진짜 너무 맛있게 마셔서 지금 딱 한 모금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제 리뷰 영상을 보고 구독자분께서 로얄 에스알이 아니라 로얄 십오 년 골드를 드셔보셨다고 하는데 조용히 스무 병이나 쟁여놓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로얄 십오 년 블루랑 로얄 십오 년 골드를 좀 비교 시음해보면 재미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주셔서 구독자분께서 보내주신 로얄 십오 년 골드와 제가 가지고 있는 로얄 십오 년 블루를 한번 비교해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스키를 비교해서 마셔보기 전에 제가 좀 구글링을 해봤거든요. 근데 이 로얄 십오 년 블루랑 로얄 십오 년 골드가 원액은 동일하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골드는 면세점 또는 선물용으로 나온 위스키이고 이 블루는 그냥 일반 판매용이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제가 이건 또 그냥 구글링에서 찾아본 거니까 확실한 정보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뚜따를 해서 마셔봐야지 정말 맛이 똑같은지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두 위스키를 뚜따해서 마셔보겠습니다. 먼저 이 로얄 골드부터 좀 보여드리면 확실히 케이스부터 좀 더 고급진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골드 색상에 케이스도 훨씬 더 블루보다 더 큰데 용량도 블루는 칠백이십 밀리리터인데 이 골드는 칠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그래서 좀 안쪽을 보여드리면 굉장히 좀 잘 보관됐던 위스키였던 것 같아요. 짜잔! 골드는 블루랑 다르게 이렇게 패키징부터 좀 더 고급집니다. 짠! 이렇게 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블루도 열어볼게요. 짜란! 이거 두 위스키 모두 보틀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패키징만 봐도 골드가 확실히 선물용으로 나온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골드는 칠백오십 밀리리터이고 블루는 칠백이십 밀리리터라서 미세하게 크기 차이가 있고, 또 골드는 이렇게 뚜껑도 투명하고 또 보틀도 밝은 색상인 거에 비해서 로얄 블루는 뚜껑도 좀 어두운 블랙 색상이고 보틀도 역시 어두워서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골드에 더 눈길이 갑니다. 그럼 현기증 나니까 얼른 뚜따해서 마셔보겠습니다. 그럼 블루부터 오픈해볼게요. 코르크가 제발 멀쩡하길 바라며 뚜따해보겠습니다. 오! 오! 생각보다 코르크 상태가 괜찮아요. 오! 오! 색상 진하다. 이제 골드를 <laughs> 오픈해보겠습니다. 야, 오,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아, 근데 <laughs> 제가 이렇게 오픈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안 되는데 뭔가 이게 아닌 것 같거든요? 근데 다른 방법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는데 그럼 골드 오픈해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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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도 코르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짠! 골드! 짜라란! 야! 제가 알고 있기로는 로얄 위스키가 내추럴 컬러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 블루가 골드에 비해서는 색상이 좀 더 진합니다. 아마 카라멜 색소를 블루에 좀 더 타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골드가 조금 더 색상이 밝은 편이에요. 그럼 이제 향 맡아볼게요. 음, 음. 첫 nosing은 바닐라의 향이 느껴지고 그 위에 쉐리의 향을 좀 쌓은 듯한 향이 느껴지는데 부드럽고 둥글둥글하면서도 좀 달달한 향이 느껴집니다. 지금 향을 비교해서 맡아보니까 조금 다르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첫 nosing에서 느껴지는 베이스는 비슷한데 좀 더 블루가 향이 좀 더 진한 느낌이고 이 골드는 바닐라 느낌 위에 쉐리보다는 청사과의 시트러스한 향이 느껴져요. 향에서 조금 차이가 느껴지는데 골드부터 마셔보겠습니다. 짠!
오. 오. 골드는 향과 동일하게 바닐라와 청사과의 느낌이 있는데 향은 굉장히 부드러웠거든요. 근데 맛에서는 살짝 스파이시함이 느껴지고 목 넘김에서는 나무의 씁쓸한 맛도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블루 마셔볼게요. 짠! 오! 와! 오? 두 위스키 모두 라벨지에 쉐리통에서 숙성을 했다고 하는데 비교해서 시향과 시음을 해보니까 블루가 확실히 쉐리의 느낌이 더 두드러집니다. 그래서 제 입맛에는 블루가 좀 더 맞는데 그렇다고 골드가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좀 더 쉐리의 느낌이 강한 이 블루에 조금 마음이 가는데 에스알 리뷰 때도 느꼈지만 이 로얄 위스키는 정말 다 맛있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께서 왜 조용히 이 위스키를 쟁여두셨는지 정말 공감이 가는 그런 맛입니다. 산토리에서는 이 맛있는 로얄을 왜 단종시켰는지 진짜 이해가 안 가요. <laughs> 아, 왜 단종시켰을까요? 골드가 좀 더 두니까 단향이 지금 마구마구 올라와요. 한 모금 더 비교해서 마셔보니까 골드랑 블루는 같은 위스키이지만 쉐리향이 옅은지 아니면 쉐리향이 조금 더 진한지 이 차이가 조금 있을 뿐이지 두 위스키 모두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골드와 블루를 비교해서 마셔봤는데요. 블루가 좀 더 쉐리의 느낌이 강해서 히비키 마셀과 비교해서 두 번째 잔을 마셔보겠습니다. 의미 없지만 로얄과 히비키를 비교해보면 로얄이 색상이 좀 더 진합니다. 같은 쉐리통 숙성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로얄 블루가 훨씬 더 쉐리의 향이 더 진하게 느껴집니다. 그럼 히비키 마셀부터 마셔볼게요. 짠!
오! 맛셀은 역시나 맛있습니다. 지금 aeration도 돼서 더 맛있어진 것 같은데 매운맛도 없고 부들부들해서 한식이랑 같이 페어링해서 마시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맛셀에 비해 좀 더 스파이시함이 있는데 슈리의 풍미가 강한 블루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히비키 맛셀과 로얄 십오 년 블루 중에 선택을 해야 한다면 저는 얘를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로얄 십오 년 골드와 블루를 뚜따해서 마셔본 후에 히비키 맛셀까지 비교해서 마셔봤는데요. 세 위스키 모두 향과 맛의 결이 비슷해서 다 맛있었지만 슈리 향이 가장 많이 느껴진 블루를 제일 맛있게 마셨습니다. 지금은 단종이 되어서 구하기가 조금 어려워졌지만 구하실 수 있다면 에스알도 십오 년도 다 맛있으니까 블렌디드 위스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매하셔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잊지 마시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